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피지에서 육 년째 그 시니어 선교사로서 예, 가나안 농군학교 사역을 준비하고 있는 이창호 선교사입니다. 아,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요 감사할 뿐입니다. 그동안도 저희 가족을 위해서 정말 많은 기도를 해주신 성복중앙교회 교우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올해 진갑입니다. 오늘 은퇴식이 아닌 어, 선교사 파송식을 지금 어, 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저렇게 나이가 많은데 선교사로 가서 어떻게 하시려나 걱정하는 분들도 계실 줄로 압니다. 저는 이러한 저 자신을 보면서 생각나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에 보면 포도원 품꾼 비유가 나옵니다. 포도원 주인이 일할 일꾼들을 모으기 위해서 이른 아침부터 나가서 세 시에, 세 시는, 아, 삼 시는, 예, 아홉 시를 말합니다. 삼 시에도 나가서 일할 사람들을 데려옵니다. 또 육 시에도 구 시에도 나갑니다. 또 마지막으로 열한 시, 열한 시는 오후 다섯 시입니다. 그때도 나가서 사람들 데려옵니다. 원래 주인이 나가서 사람들하고 계약을 할 때는 오늘 일하면 한 데나리온씩 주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 마지막 열한 시, 오후 다섯 시, 일할 시간이 한 시간밖에 남지 않은 그에게도 똑같은 한 데나리온을 주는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제가 열한 시에 부름받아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한 그 사람을 떠올리게 됩니다. 왜 이렇게 나이 많은 시니어를 주님은 부르실까? 그것은 어두운 밤 시대리니 해가 지기 전에, 더 늦기 전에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라고 하시는 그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선교 현장에서 가장 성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아니라면, 그분이 부르지 않았더라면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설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제가 지난달 십일월 중순에 태국 치앙마이의 시니어 선교사 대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약 한 팔십칠 명이 십이 개국에서 모여들었습니다. 시니어 선교사로서 파송을 받아 해외에 나가 사역하는 사람도 있었고, 또 일부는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해주거나 또 국내에서도 또 사역하는 시니어 선교사들이 모였습니다. 어떤 분은 캄보디아에서 교수로 활동하시는 은퇴하신 교수님도 있고, 또 학교 선생으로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유치원 봉사를 하시는 분도 있는데, 특히 유치원 하시는 분은 나이 칠십이 넘으신 할머니인데 그 두 돌도 안 된 아이를 들쳐업고 친히 이렇게 유치원을 운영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또 어떤 분은 소록도에 계시는 한센지병을 앓고 있는 그 할머니들이 만 원씩 보내주는 그 돈을 모아가지고 오리를 사서 오리 농장을 운영하고 있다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또 이웃들에게 나누고 또 섬기는 그런 사역하는 분 얘기도 들었고요. 또 알루미늄 샤시를 이렇게 하던 분인데 남은 생을 하나님께 드려야겠다. 그래서 또 오셔서 선교사로 봉사하시는 분도 봤습니다. 특별히 미얀마에서 오신 선교사님들은 애써 훈련시켜 놨는데 내전으로 인해 가지고 이 젊은이들이 징집을 당하니까 다 뿔뿔이 흩어지고 숨어들고 하는 그런 가슴 아픈 얘기도 들었습니다. 저는 그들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무한도전 들어보셨죠? 정말 이 뭐 나이에 대해서는 전혀, 전혀 고려치 않고 사역을 하시는 그런 분들을 보면서 무한도전이 생각이 났습니다. 선교는 나이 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이라도 주님이 부르시면 우리는 가야 합니다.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처음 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리고 이어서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리고는 부지런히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마지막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으로 세례를, 어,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러한 우리 주님의 위대한 지상명령이 어떻게 이 땅에 구체적으로 성취되었는지를 알려주는 책을, 책이 한 권 있습니다. 주님의 전도계획이라고. 그 책에 보게 되면 우리 주님의 위대한 전도 전략, 위대한 선교 전략이 잘 해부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 주님의 전도 계획의 첫 번째는 선택입니다. 사람을 부르시는 거예요. 한 사람씩. 그리고 주님은 그들에게 집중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자신이 하나님께로 가고 난 이후에도 자신의 뜻을 유지해서 잘 훈련된 사람들을 키워서 또 그들이 이 주님의 사역을 계속 감당해야 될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가 택한 사람들은 많이 배우고 똑똑한 사람이라기보다는 주님의 손에 사로잡혀 쓰임받기를 원하는 아주 평범하고 어떻게 보면 신분이 좀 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주님은 그런 사람들을 제자로 삼아 자신의 전 세계를 걸 만큼 집중해서 그들을 훈련시켰습니다. 둘째는 동거입니다. 늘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하셨어요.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에도 보면 이에 열두를 세우시고 자기와 함께 하시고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를 주셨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는 성별입니다. 거룩하라는 것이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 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하기 위해서 구약에서는 레위기서에서 제사제도를 통해서 이 성별에 대한 강조를 합니다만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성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몸소 가르쳤습니다. 가르치셨습니다. 넷째는 분여입니다. 아낌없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 모든 것을 다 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자들에게 또 이게 나눠주는 것을 몸소 또 가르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자신의 목숨까지도 <laughs> 십자가에 내주셨죠. 그리고 주님은 늘 제자들에게 본을 보이셨습니다. 사실 나를 따라오너라, 나처럼 해봐, 이렇게 늘 주님께서는 그렇게 먼저 본을 보이셨습니다. 모든 삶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기도하는 것도, 전도하는 것도, 그냥 그들이 기도를 스스로 할 수 있을 때까지 주님은 계속 본을 보이시면서 또 격려하면서 이렇게 주님께서는 본을 보이신 다음에 제자들이 아직 어린데도 위임을 하십니다. 세상으로 내보내십니다. 너희를 세상에 보내는 것이 마치 양들을 이리떼 속으로 보내는 것 같은 안타까움이 있지만 주님께서는 그들을 보내십니다. 여러분, 여기 구역장도 있고 순장도 있고 다 지도자로 일하시죠. 처음에, 처음부터 순장을 잘한 사람 없고 주일학교 반사를 잘한 사람 없어요. 근데 명하시니까 위임받아 합니다. 하다 보니까 깨달아가지고 또 성령께서 도우시죠. 네. 주님께서는 이렇게 위임을 하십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나가 사역하고 돌아오면 주님은 꼭 평가를 하셨습니다. 감독하셨습니다. 어때? 잘 되더냐? 예수님 시키는 대로 했더니 잘 됩니다. 그럼 주님께서 격려하시죠. 잘했다. 그렇지만 너무 또 교만하면 안 되니까 겸손해야 된다. 또 어떤 제자는 주님 흉내를 냈는데 기도를 했는데 귀신이 안 나갑니다.
주님께서 한 말씀 하십니다. 기도했니? 아, 기도를 안 하고 나갔네요. 그렇게 주님께서는 또 이렇게 지도를 하시고 평가를 하시고 그렇게 도우셨습니다. 때로는 배척도 당하고 멸시를 당해도 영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인내하라. 너희를 영접하지 않는 것은 나를 영접하지 않는 것이라고 하면서 주님은 이들을 격려하시면서 훈련시키셨어요. 이것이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우리 주님의 위대한 구원 계획이고 마스터 플랜이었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 오늘 열두 제자들이 파송되었잖아요. 십 장에 넘어가게 되면 칠십 명이 파송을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가시고 이제 사도행전이 시작됩니다. 벌벌 떨며 기도하는 백이십 문도가 세상을 향해 나갑니다. 역사가는 말합니다. 백이십 문도로 시작했던 사도행전의 역사, 그 사도행전이 끝나갈 무렵에는 기독교 인구가 삼십만 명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런 폭발적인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죠. 아마 이 자리에는 선교사로 지금 사역하고 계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또 앞으로 기도, 어, 기도로 후-, 어, 후-, 어, 우리 선교사들을 후원하고 지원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아마 앞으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많은 분들도 떠나서 선교사로 가리라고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근본적으로 선교하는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는 아멘 하셔야 됩니다. 꼭 해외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국내에도 요즘은 사역할 곳이 많습니다. 해외 이주민들이 지금 삼백만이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북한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지금 와 있습니다. 불쌍하고 가난한 사람들만 아니라 아주 고위 간부들도 많이 와요. 우리가 말하면 잘 알아듣는 사람들, 그들을 만나서 이제는 북한으로도 역수출, 아니 어쩌면 곧 통일이 될지도 모릅니다. 통일시대를 대비해야 되고, 그런가 하면 안타깝지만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제가 속해서 파송받은 시니어 선교 한국에서 이러한 해외 선교, 이주민 선교, 또 북한 선교, 또 다음 세대, 이러한 분야들을 가지고 기도하며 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을 잠깐 보면요. 우리 주님께서 일 절에 제자들을 부르시고 불러내시고 또 주님께서는 보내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보내는 것을 보면 모두 약한 자들이고 좀 세상적으로 보면 좀 이렇게 미련한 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주님께서는 능력과 권세를 주셨어요. 그 능력과 권세를 주시면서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고 미련한 자들을 지혜롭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일꾼을 삼으십니다. 왜? 아, 좋은 사람 많은데, 스펙 좋은 사람 많은데 왜 약한 사람들, 별 볼 일 없는, 어떻게 보면 나가서 저런 사람들이 뭘 할까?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들을 왜 택했을까요?
그것은 스스로 자기를 자랑하지 못하도록 하려고. 가진 게 없잖아요. 내놓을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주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중에는 과거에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 잘 나갔던 분들, 꽤 자랑할 것도 많고 남들에게 이렇게 참 이렇게 인정도 받는 그런 삶을 살다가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바뀌신 분도 있죠. 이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제는 그냥 주님이 하라면 하라는 대로 하겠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자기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왜 주님께서 연약한 자들을 세우셨냐면 오직 예수님만을 자랑하고 그분의 삶을 본받아 작은 예수로 살 사명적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작은, 아, 그리스도의 제자, 작은 예수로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삼 절 오 절에서는 주님의 파송사입니다. 가거들랑 이렇게 해라. 아주 구체적으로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떠날 때 가볍게 가지고 가라고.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져가지 말라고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저도 처음에는 많이 가져갔던 것 같아요. 우리가 선교 여행을 가면 물과 전기 사정은 괜찮을까? 뭐 숙소는, 음식은 입에 맞을까? 뭐 여러 가지를 염려하면서 이것저것 막 생각나는 대로 챙겨가다 보면 아주 보따리가 커집니다. 여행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요, 많이 가져가지 않아요. 지난번에 우리 길 목사님 피지 오실 때요, 백가방 하나 들고 오시더라고요. 선교를 아시는 분이에요. 네. 왜 많이 가져가지 말라고 주님 말씀하시는가 하면요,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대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각 나라에는 본국에서 파송받은 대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대사들에게 주어지는 특권은 비엔나 협약에 따르면요, 면책 특권이 있습니다. 그들은 가게 되면 대사 관저를 아주 큰 저택 같은 집을 받습니다. 자가용도 받습니다. 자녀 교육비도 받습니다. 봉급도 아마 예, 본국에서 받는 것보다 더 많이 받을 거예요. 많은 혜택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몸만 가면 돼요. 왜? 대사니까. 근데 지켜야 될 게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파송된, 자기를 파견한 나라의 대통령의 지시한 사항을 전해야 됩니다. 국면을 대표해야 됩니다. 그것만 지키면 돼요. 우리, 우리 그리스도의 대사들은, 하나님의 대사들은 뭘 해야 돼요? 오직 복음 전파, 영혼 구원. 오늘 말, 말씀에 나오는 대로 가르치고 전파하며 치유하는 이 사역만 하면 된다는 것이죠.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앞서가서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이 저에게 피지로 가라. 가면 기다리는 사람이 있고 기다리는 사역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뭘로 해요? 그냥 가라는 거예요. 저는 옛날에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계산을 해야 되고 내가 다 플랜대로 계획대로 해야 되고. 그런데 가보니 그게 아니에요. 다 준비해놓고 계시고 지금 이 순간도 그렇습니다. 어떻게 어째 이런 일이 이 칠십에 어떻게 파송식을 받습니까, 여러분?